지금 여러분의 자세는 어떠신가요? 혹시 이렇게 앉아 계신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이렇게 앉아 계시진 않으신가요? 우린 도대체 어떻게 앉아야 할까요? 여러분, 평소에 앉아 계실 때 허리를 펴고 앉으세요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허리를 펴고 앉으면 허리와 등이 아프거나 이 바로 앉은 자세를 유지하기도 힘들고 막상 일이나 공부를 하기에 불편하셨을 거예요. 사실 앉는 자세 자체가 우리 허리에는 좋지 않은 자세이긴 하지만 우리가 피할 수 없다면 최대한 건강하게 앉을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의자 하나와 수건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건강한 앉은 자세를 위해서는 여러분의 골반과 허리의 위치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상체를 바로 세워 앉는다고 해도 근본적인 골반과 허리 부분이 바로 서지 않으면 자세는 바로 무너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우선 우리가 의자에 앉아보실 건데요. 여러분이 많이 본 바른 앉은 자세는 엉덩이를 깊숙하게 뒤로 넣어서 등받이에 기대서 이렇게 앉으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가 앉은 자세에서도 우리의 코어 근육이 사용된다는 사실 아시나요? 우리가 이렇게 등과 골반을 기대는 건 쉬는 자세이기 때문에 정작 코어 근육은 사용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의자의 반 정도 혹은 앞쪽 3분의 1 정도로 앉으시고 두 다리는 가능한 붙이시기보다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목의 위치는 무릎보다 너무 뒤로 가지 않게끔 위치해 주시는 게 발목 건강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앉으시면 우리 허리와 골반의 위치를 자동적으로 잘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이 자세에서 각자 골반과 허리의 올바른 위치를 찾아보실 건데요. 먼저 한 손은 배꼽 아래쪽 아랫배에 두시고 한 손은 허리 뒤쪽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골반을 앞쪽, 뒤쪽으로 천천히 한번 움직여 보실 건데요. 먼저 골반이 이렇게 뒤쪽으로 넘어갈 때 허리는 구부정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아랫배를 눌러보시면 아랫배에 약간의 긴장감이 들어오고 허리 뒤쪽에 힘은 빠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반대로 앞쪽으로 골반을 이렇게 기울여 주시면 허리 뒤쪽이 움푹 들어가면서 긴장이 많이 들어오고 배에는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골반이 뒤로 누울 경우는 골반이 후방경사가 되면서 허리가 굽어지게 되는데 흔히 우리가 이렇게 많이 기대 있는 자세죠. 그런데 이 자세가 정말 좋지 않은 건 우리의 체중이 뒤쪽, 즉 허리 쪽으로 너무 많이 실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과 등까지 이렇게 구부정해버리기 때문에 전체적인 척추 건강에 좋지가 않겠죠.
반대로 골반을 앞쪽으로 의도적으로 많이 기울여 보면 허리 뒤쪽에 긴장이 많이 들어오면서 과한 허리 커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 골반이 전방으로 경사된 상태가 되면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허리를 펴세요나 가슴을 펴세요라는 자세를 만들어 버려서 이 커브가 과해지고 장시간 앉으실 경우에는 그냥 등과 허리에 손을 대봐도 척추 주변에 기립근의 긴장이 엄청 높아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른 자세라 생각하고 장시간 동안 일을 하게 되면 이상하게 허리를 폈는데 허리와 등이 아프고 목과 어깨까지 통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앉아야 할까요? 자, 우선 골반이 너무 전방으로 혹은 후방으로 굽어지지 않는 그 중립의 위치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이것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골반을 의도적으로 많이 앞으로 기울이고 허리 커브를 과하게 만드시게 되면 여기서 허리가 이미 뻐근하면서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배에는 힘이 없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점점 골반을 가운데쯤 뒤쪽으로 가져오시게 되면 아랫배에 힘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허리 뒤쪽에는 힘이 조금 빠지는 구간이 있으실 거예요. 그 부분이 여러분의 골반의 중립의 위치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골반과 허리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사실 앉아 계실 때는 우리의 체중이 약간 앞쪽 발 위치로 가 있으셔야 허리의 부담이 덜 갈 수 있고요. 나는 중립의 위치를 찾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하시면 우리 방금 준비한 수건 있죠? 수건을 접으셔서 이렇게 도톰하게 접으신 후에 엉덩이 아래쪽에 깔고 앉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무릎의 위치보다 골반의 위치가 더 높아지게 되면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은 골반 중립을 조금 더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럼 허리와 골반을 바로 세우셨으니까 이제 위쪽 몸통을 바로 세우실 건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가슴을 펴는 게 아니라 앉은 키를 크게 세운다는 느낌이 훨씬 중요해요. 왜냐하면 흔히 가슴을 펴기 위해서 이렇게 가슴을 젖히고 흉곽을 뒤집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등 뒤쪽 기립근의 긴장이 너무 과도하게 돼서 통증을 만들 수가 있고, 갈비뼈, 흉곽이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에서는 정상적인 호흡 패턴을 만들기가 어려운 자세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정수리가 천장으로 닿는다는 느낌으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아래 위로 길어지는 느낌 정도만 주실 거고요. 평소에 흉곽이 많이 들리신 분들이라면 우선 골반을 약간 후방경사시킨 상태에서 흉곽이 닫힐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갈비뼈를 배꼽 방향으로 끌어내려서 복부 흉곽을 닫힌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정수리를 천장 쪽으로 길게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흉곽의 방향은 배꼽 방향으로 끌어내리고 정수리는 위쪽 방향을 향한다는 느낌을 주시면 복부에 은근하게 힘이 들어오면서 복부를 만져보시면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 코어의 힘으로 척추를 바로 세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골반과 등 척추가 바로 서면 목 어깨는 자연스럽게 바로 서게 되는데 테이블 위에 팔을 올려놓고 목과 어깨는 자연스럽게 긴장을 푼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엉덩이 위치를 의자 반쯤 혹은 앞쪽 3분의 1쯤에 대고 앉으시고요. 두 번째, 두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놓고 무릎의 위치는 엉덩이보다 조금 낮은 위치가 좋습니다. 체중이 뒤쪽이 아닌 앞쪽으로 약간 실리게 되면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앉으시는 게 중요하고, 이게 어려우시면 수건을 깔고 엉덩이 위치를 살짝 높여주시면 됩니다. 골반과 허리를 바로 세우셨다면 가슴을 바로 세우셔야 하는데요. 가슴을 젖히는 느낌이 아니라 꼬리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그대로 척추가 아래 위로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체중이 전체적인 척추 커브에 다 분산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목과 어깨는 의도적으로 세팅하시기보다는 긴장을 가볍게 풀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우리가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 이 자세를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독서대의 위치나 모니터의 위치를 조절하셔서 최대한 이 자세가 무너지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우리 몸은 어떤 자세라도 한 가지 자세를 너무 오래 지속하는 건 사실 몸에는 굉장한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틈틈이 움직여 주시는 것 또한 엄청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골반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 주시거나 아니면 앞뒤로 우리 방금 하신 동작처럼 움직여서 골반의 허리의 긴장을 푸시거나 허리 근육에 부담이 가기 때문에 엉덩이를 깊숙하게 넣어서 이렇게 등받이에 받쳐서 잠시 쉬어주시는 것도 좋고요. 허리와 골반을 고정한 채 이렇게 가슴과 머리 부분, 흉추와 경추를 이렇게 움직여서 스트레칭 해주는 것 또한 엄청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바로 앉는 자세 일상생활에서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 변화가 있으셨는지 후기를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전 영상인 아랫배 근육, 코어 근육 강화하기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한 허리와 건강한 자세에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도 저의 영상과 함께 더욱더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